자, 16번. 두 지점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A, B, C 강 건너, 여기가 강이네요. 여기가 강이라는 얘기네. 강 건너의 두 지점 C와 D에서 측량을 했더니 각각의 각의 크기가 이렇게 나오고요. CD 길이는 루트 3km 돼 있습니다. 자, 두 지점 A, B 사이의 거리는 얼마냐, 이걸 구하라고 했네. 자, 지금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CD에서 여기 A, D, C 이 각의 크기가 여기 30도, 여기 45도, 그 다음에 여기는 직각이고요. 여기 큰 각 D 전체 여기가 75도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A, B를 구해야 돼요. 그럼 여기 30도니까 여기 요각 여기 다른 크기로 다른 색으로 여기 75도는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가 45도죠. 45도라는 사실을 알았고요. 그럼 AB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AB가 포함되어 있고 각의 크기를 구하기 쉬운 각의 크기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니까 여기 삼각형 ABD라는 삼각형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아니면 여기 ACB를 이용해도 됩니다. 여기도 45도니까. 그죠? 이번에는 ABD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둘 다 해볼까요? 일단 해보고요. 자, ABD에서 우리가 AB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야겠죠? 왜냐하면 다른 각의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각의 크기를 두 개 알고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사인 법칙을 이용해도 사실상 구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는 게 훨씬 낫겠네요. 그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려면 두 변과 끼인 각이니까 AD와 BD를 구해야겠죠. 그죠? 자, 그럼 AD부터 구해보겠습니다. AD의 길이는 ACD라는 이 삼각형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ACD에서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30도입니다. 아, 얘가 루트 3이니까 1대 루트 3대 2죠. 그럼 AD는 2루트, 여기가 1이 되니까 여기는 2가 나오겠네요. 단순하죠. 아니면 코사인 30도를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코사인 30도가 AD분의 루트 3이죠. 그런데 코사인 30도는 우리가 2분의 루트 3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AD의 길이는 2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BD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자, BD의 길이는 여기 BCD라는 삼각형을 이용하겠습니다. BCD, 여기 루트 3, 여기가 45도고요. 여기는 75도가 됩니다. 그럼 둘을 합하면 몇 도죠? 몇 도가 되죠?
120도죠. 그럼 여기는 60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BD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있는 길이가 루트 3인데 루트 3의 대각이 60도고요. BD의 대각이 45도니까 사인 법칙에서 사인 45도분의 BD의 길이는 사인 60도의 루트 3이죠. 그죠? 그래서 BD는 자, 사인 60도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3이고요. 분자에 루트 3이 있고 곱하기 사인 45도가 오른쪽에 곱해져야겠죠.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자, 얘 둘을 계산해 보면 얼마입니까? 여기 분모 1 생길 테니까 루트 3은 약분하고 2네요. 그리고 얘가 2니까 이 부분이 2가 되니까 2랑 2랑 약분해서 루트 2가 됩니다. 자, 여기 BD가 루트 2라는 얘기고요. 여기 AD는 얼마죠? 네, 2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때 삼각형 ABD를 딱 놓고 봤을 때 여기가 45도고요. 루트 2고 2죠. 그러면 두 변과 끼인 각이 있으니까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AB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바로 할게요. 2의 제곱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2 두 변, 그리고 코사인 뭐죠? 45도가 됩니다. 그죠? 자, 4 플러스 2 마이너스 4 루트 2가 되고요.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죠. 자, 계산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6, 6 됐고요. 마이너스 약분해주면 4가 되겠네요. 그래서 2가 나옵니다. 따라서 A와 B 사이의 거리는 2km에서 단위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